안녕하세요. Y 컴퍼니 대표 유창환입니다. 이천만 원으로 부동산 투자해서 부자 되기, 오백 월세 받아 은퇴하기 일 편입니다. 양주 옥정 신도시에 짓고 있는 지식산업센터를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뭐 뜨거웠던 열기가 있었죠. 지식산업센터 분양만 하면 완판, 경쟁률 수백 대 일. 하지만 지금 고금리 시대, 고환율 시대, 뭐 고물가 시대가 오다 보니까 투자자들의 심리가 위축되면서 이런 알토란 같이 좋은 물건, 정말 줍줍할 수 있는 물건, 이런 물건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지금 양주 옥정 신도시에 짓고 있는 지식산업센터 메타엑스, 슈프림 더 브릭스 다 비슷한 컨셉으로 지어지는 두 지식산업센터인데요. 먼저 뭐 각설하고 예상 수익률 분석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이걸에서 돈을 벌 수 있느냐 없느냐가 가장 중요하니까요. 일단 제가 가져온 물건은 지하 물건입니다. 지하 일 층, 지하 이 층. 왜 여러분들한테 지하 물건을 소개를 하냐면은 지하에 있는 물건들이 굉장히 경쟁력이 있어요. 일단은 가격대가 뭐 일 층, 이 층에 비해서는 육십 퍼센트대 가격대입니다. 하지만 공장하시고 창고를 쓰실 분들이 찾는 거는 조금이라도 저렴하고 넓은 공간을 수 있는, 공간을 쓸 수 있는 곳을 찾으시거든요. 그렇게 따지면은 뭐 층고 육 미터에 차량 앞에 댈 수 있는 드라이브 시스템을 갖추고 있고, 이 모든 것을 갖추면서 임대료, 월 임대료는 다른 데에 비해서 뭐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만약에 여러분들 일, 이 층이 사만 원을 받는다, 평당, 계약 면적 평당 사만 원을 받는다 하면 실질적인 지하 일 층, 이 층은 분양받은 가격 대비보다 훨씬 더 높이 받아요. 사만 원 받은 밑에 층은 삼만 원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비율대로 따지지가 않고 내가 싸게 분양받았다고 해서 임대가를 싸게 내놓지 않아요. 거의 비슷한 수준. 지금 뭐 그 남양주 쪽이나 뭐 하남 쪽이나 창고와 일반적으로 분양하는 일반 일, 이 층에 있는 지식산업센터 가격대가 크게 차이 나지 않는다. 그리고 수요는 왕숙신도시가 개발되면서 그쪽에 있는 창고들이 모두 다 밀려났어요. 수천 수만 개 내는 창고들을, 거기가 원래 뭐 식자재라든지 아니면 의류라든지 창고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포천 쪽, 넓은 쪽, 더 멀리 북쪽으로 가다 보니까는 서울 접근성이 굉장히 떠-, 떨어지죠. 물류에서 굉장히 중요한 게. 그래서 이 지하층에 대한 수요는 틀림없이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먼저 예상 수익률 분석을 한번 보시죠. 자, 지하 일 층, 일 층부터 오 층까지가 칠백만 원 후반부터 팔백만 원대예요. 분양가가. 굉장히 저렴하죠. 그래도 양주 옥정이란 조금 서울과는 떨어져 있다. 그래봤자 서울 인접까지 십일 킬로미터밖에 안 됩니다. 떨어져 있는 양주 옥정에 칠백에서 팔백이면은 천안, 천안 쪽 시세죠. 실질적으로.
지하는 오백만 원대. 자, 전용 십팔 평, 계약 삼십팔 평, 분양가 이억. 굉장히 저렴하죠. 대출은 팔십 퍼센트, 지사는 무조건 팔십 퍼센트 나오죠. 일억 칠천 대출 받아 내 실투자비가 얼마냐? 삼천입니다. 여기에 뭐 보증금 천만 원 받으면 실질적으로 이천만 원 투자 들어가는 거죠. 삼 년 후 예상 임대를 한번 보시자고요. 보증금 일천만 원에 계약 평당 이만 오천 원 잡아서 월세를 구십오만 원 잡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시세가 어떻게 되는데 무슨 근거로 계약 평당 이십오만 원, 이만 오천 원을 잡았냐? 한번 보면은 지금 양주 옥정의 지식산업센터가 들어 듀클래스 일 차가 지금 뭐 입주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보면은 삼 층 같은 데가 뭐 계약평당 한 삼만 원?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지하는 많이 나와 있지 않아요. 지하는 더 빨리 밑에서부터 채워지고 있어요. 밑에 지하층은 공실률이 적다. 다른 데에 비해서는 이렇게 보시면 되고, 지하층이 만 칠천 원에서 이만 원 형성이 되고 있어요. 이게 완공되는 게 언제냐? 삼 년 후입니다. 삼 년을 봤을 때 삼 년 후 물가 상승률만 그냥 계산해가지고 잡아도 이만 오천 원은 넘어요. 그렇게 보면은 육 미터의 차량 앞으로 될 수 있고 공간이 육 미터면 어마어마하게 높죠. 차량 앞에 될 수 있고 주차 공간 충분하고, 이 메타엑스나 슈프림 더 브릭스는 서울 인근에 뭐 주차 대수 백칠십 퍼센트, 이백 퍼센트가 아니라 여기 사백 퍼센트 가까이 돼요. 주차를 할 수 있는 굉장히 주차 공간이 굉장히 좀 여유가 있다는 얘기죠. 자, 요런 데를 뭐 창고를 쓰던 공장으로 쓰던 뭐 사무실로 쓰던 해가지고 일천에 구십오만 원, 전용 열여덟 평, 스무 평 되는 거 천에 구십오만 원 내고 들어오실 분들은, 제가 Y컴퍼니에서 월세는 맞춰드리는 거니까 제가 자신 있으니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신경 쓰실 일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부동산은 다 대행에 맡, 전문 대행에 맡겨야 돼요. 여러분들 부동산 타다다니면서 이거 놔주세요. 부동산 사장님들도 돈 되는 거에 움직이지 크게 신경 쓰지 않아요. 여러 군데 뭐 나, 내놓는다고 해도 공실이 시간이 너무 많이 가요. Y컴퍼니가 짓기도 전에 먼저 딱 해가지고 선점해가지고 맞춰드리니까 월세 맞추는 건 걱정하지 마시고요. 천만 원에 구십오만 원에 삼 년 후에 평당 지금 이만 원 정도 하니까 오천 원 더 받는다 치고 예상을 해봅시다. 자, 예상 이자를 삼 점 오 퍼센트 해봤습니다. 그럼 다들 얘기하죠. 지금 주택담보대출 받는 게 뭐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얘기하고 있는데 어떻게 삼 점 오 퍼센트냐. 지금 실질적으로 가장 금리가 높다는데 입주를 하고 있는 데가 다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선이에요. 지식산업센터 실질적으로 잔금 대출 받아 지금 들어가는 데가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선입니다. 자, 한번 보시자고요.
여러분들 이게 임대사업자나 뭐 상가나 오피스텔 뭐 이런 거 분양받는 이율이랑은 틀려요. 이거는 산업자금입니다. 사업자금. 그렇기 때문에 보시면 알겠지만은 기준금리를 이 점 삼이로 잡아요. 정책자금으로. 왜냐하면 산업을 육성하기 위해서 금리를 높게 책정을 못합니다. 여러분들 임대사업으로 대출을 받으시는 게 아니에요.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은 사업자 대출을 받고 잔금 대출을 받은 다음에 내가 사업을 하려고 그랬는데 사정이 생겨서 임대를 놔야겠습니다. 그래서 임대사업자를 첨부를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재작년까지만 해도 지산의 대출이 일 점 팔 퍼센트에서 이 점 오 퍼센트였어요. 대출 받는 게, 잔금 대출 팔십 퍼센트 받는 게 실질적으로. 지금 많이 올랐다 쳐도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정도면 충분하다. 하지만 이게 언제냐? 삼 년 후입니다. 삼 년 후에 여러분들이 받는 거를 너무 뭐 삼 퍼센트 정도는 전 보고 있지만 예상 이자율 삼 점 오 퍼센트, 내년부터는 이자 떨어지게 돼 있죠. 자, 그러면 일억 칠천에 삼 점 오 퍼센트 하면 오십만 원. 오십만 원이 이자로 나갑니다. 월세 구십오만 원 받죠. 여러분들 투자 금액 얼마냐? 실질적으로 들어가는 돈은 삼천만 원이 안 되죠. 보증금 받으니까. 근데 삼천만 원으로 치고 삼천만 원에서 내가 나한테 다달이 들어온 돈이 얼마냐? 사십오만 원입니다. 예상 수익률 십오 퍼센트 나옵니다. 이게 불가능할 것 같죠? 여러분들 제가 안양이든 뭐 성수든 뭐 어디 군포든 분양을 할 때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아, 이거는 너무 뻥튀기 아니야? 너무 부풀려진 얘기 아니야? 하지만 모든 게 제가 예상했던 이것도 굉장히 러프하게 잡고 뭐 이게 진리고 맞습니다는 아니지만 이 정도 수익률은 다 나왔어요. 이제까지 분양했던 게. 자, 그러면은 지금 지식산업센터 공급이 너무 많이 않지 않냐? 올해 싹 중단됐어요. 피에프가 안 일어나다 보니까는 예상했던 사업들이 다 밀렸어요. 뒤로. 이, 삼 년 후에 지어지는 지산들은 굉장히 적을 수밖에 없다. 공급에 비해서 수요는, 수평 이동되는 수요들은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자, 양주 옥정에 한번 수요를 볼까요? 가장 중요한 거는 임차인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수요가 있어야죠. 수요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은 주변에 이 포천이라든지 의정부에서 더 안쪽으로, 서울과 근접한 안쪽으로, 그리고 도심 쪽으로, 왜냐면 직원들도 이제는 산업단지 그 횡량한데 황량한데 무슨 뭐 슬라브 져놓고 그런 산업단지 창고에서 일하고 싶어 하지 않아요. 다 도심 바로 앞에 나가면 스타벅스 있고 조금만 걸어나가면 맥도날드에서 점심 햄버거를 사 먹을 수 있는 도심 지역에 밀집한 지식산업센터를 들어오고 싶어요. 지식산업센터는 새로운 수요가 생겨가지고 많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수평 이동을 하는 거예요. 더 낡고 안 좋은 산업 단지에서 더 시설 잘 돼 있고 도심과 가까운 지산으로 수평 이동이 된다. 그러기에는 주변 산업단지들을 봐야죠. 보시면은 포천이라든지 뭐 의정부라든지 공장 등록한 게 이천육백 개가 넘고 종사자 수가 사만 명이 넘어요. 이 충분한 주변을 싸고 있는 창고라든지 산단이라든지가 충분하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양주 쪽은 어떠냐? 양주 쪽도 마찬가지예요. 공장 등록한 게 이만 원. 그러면은 아까 포천 주변 의정부까지 따지면 오천 개가 넘는 공장들이 있고 종사자 수가 한 칠만여 명. 이 칠만여 명이 다 지-, 돈만 맞으면 지식산업센터로 수평 이동을 하고 싶어하는 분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앞으로 조성 예성, 예정인 산업단지들도 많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양주 옥정의 가격이 칠백만 원에서 팔백인데 전국적으로 한번 보시자고요. 의정부 있고요. 이쪽 구리 쪽, 남양주 쪽, 별내 쪽에 있는 지식산업들이, 산업센터들 가격이 평균 한 천이백 합니다. 고양, 뭐 창동 이런 데들이 천오백 선까지 지금 뭐 분양가를 올려가지고 분양을 한다 그러고요. 서울 쪽을 보면 뭐 문정, 성수 봤을 때 뭐 삼천대가 넘어가죠, 평균. 자, 근데 이 양주 옥정에서 별내까지 구리포천 간다면 십 분 거리예요. 십 분에서 십오 분 거리에서 벌써 평당 사백에서 오백이란 갭이 생겨요. 그러면은 여기 가격도 이 못지않게 거의 뭐 절반 가격인데 이거 못지않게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양주 옥정에 지금 피에프가 중단돼서 들어오기로 한 지식산업센터들이 못 들어오고 있는데 내년에 만약에 분양을 한다 그러면은 평당 구백에서 천만 원 예상을 합니다. 이 밑으로 보면은 뭐 안양 군포 천오백 대, 천이백에서 천오백 대고요. 오산에 요번에 세마에 분양한 게 평당 천이백, 평택에 분양하는 게 지금 천만 원 얘기를 얘기하고 있고요. 천안이 양주랑 비슷한 가격 칠백에서 팔백 대. 천안에서 서울 들어오는데 못해도 두 시간 걸리죠. 양주 옥정에서 서울까지 가는데 불과 십일 킬로미터입니다. 자, 그럼 앞으로 오를 개발 호재가 있냐? 개발 호재는 딱 하나예요. 교통, 지하철. 어떻게 되느냐? 지금 구리포천 가는 뭐 양주 아이씨 제이 외곽순환 뚫려가지고 굉장히 빠르게 서울로 진입할 수가 있고요. 자, 지티엑스-C가 예상되고 있죠. 덕정 쪽으로. 양주에서 뭐 십 분 거리인 덕정 쪽으로 지티엑스-C가 예정되어 있고요. 지티엑스-C가 들어온다 그러면은 그 덕정에서 삼성까지 들어가는데 이십삼 분 걸려요. 이십삼 분. 삼성, 우리나라 강남 중심인 삼성역에 들어가는데 이십삼 분이 걸린다.
자, 양주 옥정 신도시 안에는 또 뭐가 들어오냐? 팔 호선이 예정돼 있죠. 팔 호선이 예정돼 있어가지고 청담에서 양주 옥정 중앙역까지, 이건 다 예정되고 확정된 일이에요. 삽을 뜨고 이제는 어느 정도 윤곽이 잡히면은 가격은 놀라울 만큼 많이 뛰겠죠. 지티엑스씨가 예상돼 있고 칠 호선 들어오는 게 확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천, 근데 이게 뭐 오래 기다려서 뭐 되는 게 아니라 이천이십사 년도 내후년 뭐 일, 이 년 늦어질 수는 있겠죠. 청담 고속터미널 옥정까지 불과 한 시간 내려오면 청담까지도 들어갈 수가 있다. 삼, 사십 분이면 들어갈 수 있다. 이 교통호재 두 가지, 지티엑스씨와 칠 호선 연장, 요게 확 다 지어지고 나서 들어가려고 그러면 가격이 얼마나 할까요, 여러분? 청담까지 삼, 사십 분까지 들어갈 수 있는 지하철 노선이 들어갔을 때 시세 차익을 노릴 수 있는 충분한 개발 호재, 교통의 호재를 가지고 있다. 그렇게 봤을 때는 이 아까 처음에 보여드린 예상 수익률, 여긴 다 오 층 건물이에요. 오 층. 그렇게 뭐 십 층, 이십 층으로 지어가지고 지산의 공급이 많지가 않다. 수요는 포천이라든지 왕숙신도시라든지 주변 비싼 별내라든지 이런 데서 들어오려는 수요도 충분하다. 하기 때문에 예상 수익률 십오 퍼센트 보고 이자 다 제외하고 여러분들 이천에서 삼천 투자해가지고 삼, 사십만 원 이상의 매달 수익을 꼬박꼬박 올릴 수 있으면서 이 가치가 교통호재 지티엑스씨라든지 칠 호선이 연장됐을 때 시세 차익을 노릴 수 있는 만큼의 가격의 메리트는 충분히 있다. 하지만 지금도 그 옥정 듀클래스의 공실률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돼요. 지하층. 여러분들 골라야 될 게 제가 분석을 해봤는데 가장 비싼 호실을 사시든지 아니면 가장 싼 호실을 사세요. 여러분들 집 사는 거 아니에요. 사업하는데 얼만큼 유리한, 창고는 햇빛, 햇빛이 또 안 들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지하를 굉장히 선호하거든요. 여기서 가장 필요한 거는 물류센터, 포천, 외곽순환도로 타고 들어올 수 있는 창고형 공장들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다. 아니면은 일 층 가장 비싼 호실. 정말로 내가 돈 십만 원, 이십만 원 더 임대료 내더라도 나 좋은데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있습니다. 제일 싼 거 아니면 제일 비싼 거. 둘 중에 하나. 어중간하게 뭐 삼, 사 층에 그런 거보다는 제일 비싼 거 하시든지. 왜냐면은 공실을 최대한 줄여야 되잖아요. 공실이 나면은 소득이 그만큼 줄어든 거니까. 자, 여러분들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투자로 할 수 있는 알토란 같은 양주 옥정의 메타엑스, 슈프림 더 브릭스. 작년까지만 해도 이거 분양하자마자 완판되는 물건이에요. 지금 시장이 이렇기 때문에 투자자분들이 굉장히 꺼려하죠. 하지만 지금이 투자의 적기입니다. 투자의 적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전화 주셔가지고 어떤 호실이 가장 좋은지 상담해 보시고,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한 오백, 오십만 원 이자 내고 열 달 동안, 열 달 동안 공실을 안 되고 그래도 오백이에요.
이천 들어갈 거 이천오백 들어가고 삼천 들어갈 거 삼천오백 들어간다. 이렇게 여유 있게 좀 생각을 하시고 그 전에 Y컴퍼니가 책임지고 공실 없이 호실 맞춰드리는 그런 시스템으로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요. 전화 주셔가지고 삼천만 원 있으신 분들, 이천만 원 있으신 분들 전화해서 상담 받으셔갖고 부자가 되는 첫 번째 발걸음 내디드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